네이버 쇼핑 입점 신청 승인 처리가 되었다면 자사몰 상품 데이터를 검수 요청하고 네이버 쇼핑 측에서 검수하는 과정이 진행됩니다. 검수 기간은 영업일 기준 약 하루 이틀 정도 소요되며 검수 결과는 승인 또는 반려될 수 있는 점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네이버 쇼핑 상품 데이터 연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샵바이에서 마케팅 메뉴를 클릭하시고 마케팅 설정, 네이버 쇼핑 설정을 클릭합니다. 네이버 쇼핑 설정 페이지에서 사용 설정을 사용으로 선택하고 네이버 쇼핑 파트너 센터에서 발급받은 네이버 공통 인증키를 입력합니다. 인증키는 중복 확인을 통해 정상 등록 처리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CPA 주문 수집 동의 여부는 사용함으로 체크합니다. 마지막으로 네이버 쇼핑몰 등급은 네이버 쇼핑 파트너 센터 정보관리, 정보 수정, 서비스 정보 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부여된 등급에 맞게 선택하고 저장해줍니다. 등급에 따라 네이버 쇼핑에 연동되는 상품 데이터 수가 차등 적용되고 있으므로 부여된 등급과 상이하게 설정할 경우 네이버 쇼핑 검수가 반려되거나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수신되지 않을 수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모든 설정을 마치셨다면 상품의 네이버 쇼핑 노출 여부 및 추가 정보를 설정하기 위해 마케팅 상품 설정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네이버 쇼핑 탭을 선택하고 해당 페이지에서 상품 등록 기간을 전체로 체크한 뒤 상품을 검색합니다. 검색 결과를 통해 리스팅된 상품을 전체 체크하여 마케팅 상품 일괄 노출 값으로 변경 처리해줍니다. 그중 네이버 쇼핑에 노출을 원치 않는 상품이 있을 경우 해당 상품을 체크하여 마케팅 상품 일괄 미노출 값으로 처리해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쇼핑 노출 여부를 설정하셨다면 상품 데이터 추가 정보 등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상품을 체크하고 추가 정보 일괄 수정 버튼을 클릭하면 화면과 같은 팝업 페이지가 뜨는데요. 해당되는 항목이 있을 경우 상품 정보에 맞게 값을 설정해 주셔야만 합니다. 그럼 화면에 보이는 항목을 살펴보면서 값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네이버 카테고리 아이디는 네이버 쇼핑 전용 카테고리를 의미합니다. 연동된 상품 데이터가 네이버 쇼핑 카테고리와 매칭이 완료된 이후 쇼핑 검색 결과로 노출될 수 있는데요. 상품 데이터 연동 시 네이버 쇼핑 카테고리는 시스템에 의해 자동으로 매칭되고 있지만 수작업이 아닌 시스템 작업이다 보니 간혹 오매칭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매칭되는 카테고리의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 수동으로 매칭을 하고자 할 경우 네이버 쇼핑 입점 승인이 된 이후 네이버 쇼핑 파트너 센터 정보관리 메뉴 페이지에서 카테고리 자동 매칭 기능을 체크 해제하고 각 상품마다 적합한 네이버 카테고리 아이디 값을 넣어주시면 상품 데이터 연동 시 해당 아이디 값의 카테고리로 매칭됩니다. 다만 상품과 적합하지 않은 카테고리 아이디 값을 등록할 경우 네이버 쇼핑 측 페널티를 받을 수 있는 점 유의해주세요. 네이버 카테고리 아이디 리스트는 네이버 쇼핑 파트너 센터에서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격 비교 페이지 아이디는 네이버 쇼핑 검색 결과로 노출되는 상품의 가격 비교 페이지를 의미합니다. 상품 데이터 연동 시 가격 비교 페이지 또한 자동으로 매칭되어 리스팅되는데요. 자동으로 매칭되지 않은 상품이 있을 경우 가격 비교 페이지 아이디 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ID 값은 네이버 쇼핑에서 가격 비교 매칭하고자 하는 상품명 또는 모델명을 검색하시면 화면과 같이 가격 비교 페이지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해당 상품을 클릭하시면 페이지 내 상단 주소창에 카탈로그 슬래시 뒤에 확인되는 11개의 숫자가 해당 가격 비교 페이지 ID 값입니다. ID 값을 등록하면 네이버 쇼핑 측으로 데이터가 전달되어 검수가 진행되고 검수 통과된 이후 가격 비교 페이지로 해당 상품이 리스팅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판매 방식 구분 항목은 도매, 렌탈, 대여, 할부, 예약 판매, 구매 대행, 예약 구매로 구분되어 있으며 상품 판매 방식에 맞게 값을 설정해 줍니다. 해당 사항이 없을 경우 기본값인 해당 사항 없음으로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상품 상태 항목은 중고, 리퍼, 전시, 반품, 스크래치로 구분되어 있으며 상품 상태에 맞게 값을 설정해 줍니다. 이 또한 해당 사항이 없을 경우 기본값인 신상품으로 유지해 주세요. 다섯 번째, 수입 및 제작 여부 항목은 해외 구매 대행, 병행 수입, 주문 제작, 별도 설치비 있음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상품 정보에 맞게 체크해 주시고 해당 사항 없을 경우 별도 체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섯 번째, 브랜드 인증 상품 여부 항목은 네이버 쇼핑 브랜드 패키지에 신청이 되어 있고 본사로부터 브랜드 인증을 받은 상품일 경우 인증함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 외 항목은 선택 항목이므로 기본값으로 유지하셔도 무관하며 별도 설정을 하고자 하실 경우 각 항목 하단의 안내문을 참고하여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상품 추가 정보 항목 설정을 마치셨다면 아래 저장 버튼을 눌러 설정을 완료합니다. 이제 네이버 쇼핑 상품 데이터 설정은 모두 마쳤으니 해당 상품 데이터를 네이버 쇼핑 측에 전달하여 검수 요청을 할 차례입니다. shopby 네이버 쇼핑 상품 데이터는 0시, 9시, 11시, 오후 1시, 오후 3시, 오후 5시, 오후 7시 하루에 7번 업데이트되고 있어 상품 설정 값을 저장한 후 업데이트 주기에 맞춰 데이터가 생성되고 있는데요. 상품 데이터가 생성된 이후 네이버 쇼핑 측으로 검수 요청이 가능하므로 업데이트 주기 이후 전체 상품 DB URL 미리 보기를 클릭하여 데이터가 생성된 것을 반드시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확인된다면 우측 전체 상품 DB URL 복사하기를 클릭하여 네이버 쇼핑 파트너 센터로 이동합니다. 네이버 쇼핑 파트너 센터에 접속하여 상품 관리 페이지 내 등록 요청 버튼을 클릭, 네이버 쇼핑 DB URL 설정 요청 팝업창 내에서 EP 버전 3.0으로 선택하시고 복사한 DB URL을 붙여 넣으신 후 요청 사유에 상품 DB URL 검수 요청합니다. 문구 작성과 함께 등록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우측 등록 요청 중 요청 확인으로 확인된다면 정상적으로 검수 요청이 된 상태입니다. 검수 요청 후 영업일 기준 하루 뒤 쇼핑 파트너 센터 상품관리 페이지 내에서 검수 결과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수신 상태 수신 중 관리 수정 요청으로 확인될 경우 검수 결과 승인된 것으로 충전금을 결제하시면 다음 날부터 상품이 노출됩니다. 충전금 결제는 충전 계좌관리 페이지 내에서 최소 충전금 10만원 이상부터 결제를 진행해 주셔야 하는 점 참고해 주세요. 만일 검수가 반려될 경우 반려 사유에 대해 수정 후 재검수 요청을 진행하시면 되고, 반려 사유가 이해되지 않을 경우 nhn커머스 측으로 1대1 문의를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shopby 네이버 쇼핑 연동 방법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